자, level3. 네, 한번 풀어봅시다.
네.
자, 일단은 지금 삼각형 이렇게 주어졌는데 존나 무시한 것도 아니고 1대 2대 루트 3 줬어요.
네.
B가 60도예요.
네.
그래서 여기가 1이죠. 60도 쪽이 짧은 것 이렇게 모든 삼각형 둘레를 알게 됐다라는 것.
네.
그 다음 각이 같은 게 많아요.
네.
그래서 저 각이 같은 걸 일단 세타로 잡아보죠.
네.
그럼 여기가 세타, 세타, 여기도 세타, 여기도 세타라고 잡아봅시다.
네.
그럼 우리가 찾아야 될 게 여기 변, 여기 변을 물어보고 있거든요.
네.
사실 졸라 애매해요. 맞지?
네.
그럼 난 드는 생각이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 코사인 법칙 쓰지 않을까? 뭐의 제곱이니까.
아.
두 번째 생각은 저런 이렇게 삼각형이 하나 A, B, C 하나를 저기 딱딱딱 째놨잖아. 맞지? 세 개로 째놨잖아.
네.
그럼 내심과 비슷한 원리. 원리라기보단 내심이랑 비슷한 문제. 삼각형 세 개의 넓이의 합은 전체 넓이랑 같다. 내심 자체도 제일 삼각형에서 내심 나오면 거의 90% 이상이 뭐라 했어? 삼각형 넓이가 2분의 1 R A 더하기 B 더하기 C.
네.
이게 요 원리잖아.
네.
삼각형을 요렇게 뭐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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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거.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는 전체랑 같다.
네.
이런 느낌이 든다고. 그럼 각을 가지고 장난을 쳤다. 하나 더 요거 요거 뜬금없이 요걸 물어봤다. 그럼 대표적 넓이 아니면 뭐 코사인 법칙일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 근데 지금은 뭐 세타에 대한 삼각비를 준 것도 아닌 것 같고 좀 그러네요. 일단 뭐 한번 넓이를 한번 생각해 볼래?
네.
이걸 X로 잡겠습니다. 이걸 Y로 잡을게요. 그럼 삼각형 전체 넓이가 이미 나와 있지.
네.
그래서 넓이에 한번 생각을 바꿔봅니다. 먼저 도전해 볼 거야. 맞죠? 2분의 루트 2죠? 2분의 루트 3이죠?
네.
전체 넓이가. 자, 그러면 요 삼각형 넓이 표현이 어떻게 되니? 세타로 표현할 겁니다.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세타. 쌤이 왜 넓이를 잡은지 알겠어? 일단 설명이 되잖아. 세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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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을 이용하고요. 그리고 x, y를 이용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더하기 여기 삼각형 넓이. 아, 이것도 z 잡겠습니다.
네.
됐나요?
네.
그럼 얘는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y 곱하기 사인 세타 플러스 여기 넓이도 표현할게요.
Y 네.
2분의 1 곱하기 x 곱하기 z x 아니잖아요.
Z.
루트 3 곱하기 z 곱하기 사인 세타죠.
네.
이게 2분의 루트 3이다. 그럼 양변에 2 곱해서 정리해보면 아, 일단 문자가 졸라 많아요.
네.
루트 3z 사인 세타는 루트 3. 아, 일단 문자가 조금 많아서 아, 일단 좀 긴가민가한 상태. 또 해볼 수 있는 게 뭐 있을까? 해볼 수 있는 게 또 뭐 있을까? 봐봐.
왜 저 세타가 같다고 줬을까? 저 다 세타 같다 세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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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줬을까? 한번 생각해보면 요 봐봐. 각을 네 각을 다 알지?
네.
그럼 쌤이 여기를 어차피 삼각형 세 개를 다 째놨으니까 여기를 90 빼기 세타로 표현해볼게.
네.
그럼 여기도 60 빼기 세타로 표현해볼게. 여기도 30 빼기 세타로 표현해볼게.
30
그럼 봐봐봐. 삼각형 안에서 바라보면 이거 두 개 더했을 때 세타가 사라져 안 사라져?
사라져요.
90도네? 여기 안에서도 이거랑 이 각이랑 이 각이랑 더하면 세타 사라져서 여기 120도네.
네.
여기는 150도네. 뭔가 다 나온다 맞지?
네.
그러면 쌤이 넓이를 세타를 이용해서 잡았지 않습니까?
네.
굳이 안 그랬었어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이게 딱 보였거든요. 쌤이 넓이를 억지로 2분의 1 곱하기 얘 곱하기 얘 곱하기 이거 썼지 않습니까?
네.
차라리 2분의 1 곱하기 x 곱하기 y 곱하기 sin 120, 2분의 1 곱하기 x 곱하기 z 이렇게 잡아서도 괜찮았을 듯.
네.
그럼 어쩔 수 없이 이걸 했었지 않습니까? 이게 뭐 나쁘다는 생각은 없거든요. 근데 좀 더 수월한 게 보여서 그렇지. 분명 세타를 이용해야 되니까 이렇게 한번 식은 세워보고 그대로 유지할 겁니다. 그러면 코사인 법칙 들어가야죠.
네.
그러면 내가 방금 말한 것처럼 넓이를 이거 사용 못했다, 이렇게 사용 못했다. 그러면 분명 이 각 120도다 150도다 90도를 이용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코사인 법칙 쓰러 가야죠.
네.
아니면 사인 법칙? 사인 법칙? 변의 길이가 y, x, 1 설정됐고 그러면 여기도 세타를 이용한다고 치면 사인 법칙. 아, 오케이, 사인 법칙. 이해했어?
네.
아, 사인 법칙, 사인 법칙, 사인 법칙 할래. 코사인 법칙도 괜찮으나 너무 귀찮을 것 같아서 사인 법칙 먼저 도전.
네.
사인 세타 분의 대변은 사인 120.
Y.
빨리 계산할게요.
네.
2분의 루트 3입니다. 분의 1이요.
1이요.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놔둬보자. 그 다음 여기에서도 사인 150 2분의 1 분의 대변은 사인 세타 분의 대변 Z.
네. 네. 네.
그 다음 또 여기 안에서도 이거는 뭐 굳이 필요하나? 코사인 법칙. 아, 코사인 법칙이란다. 피타고라스. X제곱 더하기 Z제곱은 뭐? 3.
3이요.
이해가 한가?
가요.
뭐 굳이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놔둘게요. 네, 뭐 굳이 필요하겠나? 근데 여기 안에서는 이렇게 설명할까? 봐봐. 여기 안에서 이래도 되겠다. 사인 세타 직각삼각형의 모든 변의 길이가 다 설정이 됐지.
네.
여기서 사인 세타는 루트 3분의 x.
코사인 세타는 루트 3분의 z 뭐 이런 식으로 설정해도 될 것 같고 뭐 피타고라스 써도 될 것 같고 일단 뭘 쓸지 모르니까 이렇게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네.
그러면 아까 설정한 것과 방금 사인 법칙으로 나온 것들을 이용해서 문자의 개수를 최소화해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z를 좀 뒤늦게 설정했지 않습니까?
네.
얘가 x제곱이고 얘가 y제곱이기 때문에 z는 필요가 없어요 라는 생각도 든다. 그러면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사인 법칙에 의해서 좀 많이 복잡했었는데 사인 법칙으로 이용해서 여기서 다 x, y, z를 다 지워보겠습니다. X, Y, Z 다 지워보겠습니다. 그래서 다 세타로만 표현하겠습니다.
네.
어떤 문자로 하나 통일하기 좀 애매하니까 세타만 좀 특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y는 루트 3분의 2 사인 세타다라는 것, 여기에서는 z는 4 사인 세타다라는 것을 이용해서 여기 집어넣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겠죠? X는 루트 3 사인 세타.
네.
그럼 다 사인 세타로 표현돼야 안 돼?
돼요.
개꿀딱이네. 루트 3 사인 제곱 세타. 그 다음 이거는 루트 3분의 4 사인 제곱 세타.
사인.
그 다음 이거 z는 4 루트 3 사인 제곱 세타는 루트 3. 그럼 얘는 유리화 3분의 4 루트 3 루트 3 루트 3 루트 3 루트 3.
네.
됐지?
네.
그럼 이거는 어우 귀찮아 죽겠네. 3 3 3. 그러면 7 7 19. 사인 제곱 세타는 19분의 3.
네.
Yes. 다 됐다. 끝났다. 놔둔다. 끝났다. <laughs> 끝났다. 왜 끝나게? 사인 찾았잖아, 맞지?
네.
우리가 찾아야 될 게 이거 아니었나?
네.
근데 이걸 다 뭐로 표현했으니까? 사인 세타로 표현했으니까 x제곱 대신에 3 사인 제곱 대입할 거고요. y제곱 대신에 요거 3분의 4 사인 제곱 대입할 겁니다. 그래서 결국 3분의 13 사인 제곱 세타 구해주세요 였으니 대입. 이해 갔나?
네.
뭐 쌤이 그렇게 막 막히거나 이런 건 아닌데 좀 더 이쁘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해가셨습니까?
네.
19분의 13이요. 답 3번. 됐지?
네.
자, 그 다음 2번은 조금 더 쉽지 않을까? 일단 싶어요. 쌤 읽어봤을 때 이건 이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거든? 쌤이랑 같이 풀어보자. 쌤도 마무리 안 지었어가지고. 일단은 코사인 이거의 최대치로 찾고 있으니까 이거를 소개해줬지 않습니까?
네.
그럼 보통 이런 문제는 얘를 세타로 COD를 세타로 잡을 것이다.
세타. 네.
그럼 웃긴 게 이 코사인 세타의 뭐를 찾아줘? 최대 최소.
최대값 최소.
지금 이거는 90도거든요.
네.
그러면 세타는 얘가 확실해 안 해?
확실해요.
그럼 생각해봐리. 코사인 세타가 뭐가 되죠?
최대, 최대요.
최소나 최대가 되죠. 뭐야? 최대 최소야? 둘 다야?
네.
최대가 되죠. 최소가 되죠. 이걸 물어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세타 제1사분면의 각이고 코사인 x를 그려보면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감소함수지.
네. 네.
세타가 커지면
작아져요.
코사인 세타는 작아지고 뭐 이런 형태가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면 세타가 코사인 세타의 최대치를 찾아라는 것은 세타의 최대 최소를 찾아라는 얘기고 세타가 커지냐 작아지냐는 이 대변 CD 길이가 중요하겠죠?
어, 음, 네.
이해 갔나?
네.
대변의 길이가 길수록 세타는 커진다.
음,
대변의 길이가 짧을수록 세타는 작아진다 라는 것.
작아.
이해 갔냐?
네.
그럼 첫 번째 CD가 최소일 때 찾아볼 겁니다.
네.
자, 이 그림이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잘 들어봐. 요 선분 AB 위에 P가 있어. 얘 길이랑 얘 길이랑 뭐 하게끔?
같아요.
같게끔. P가 움직임에 따라서 Q도 움직이게 되는 거야.
네.
됐냐?
네.
그 다음엔 요 길이랑
CD랑.
요 길이랑 같대. 그럼 내가 방금 CD의 최소를 찾겠다 마음먹었지.
네.
그럼 CD의 최소는 요 놈의 뭘 찾아줘?
최소.
최소를 찾아줘. 이거는 예전 기출에도 있어. 여기는 이 CQ는 얘가 고정되고 얘가 움직이지 않습니까? 이 밑바닥을.
네.
그러면 이 길이가 최소가 되려면 Q가 원점에 오는 게 제일 짧아요.
음, 음, 네.
이해 가요? 근데 그런 상황이 먼저 만들어지는 게 아니야. Q를 먼저 신경 쓰는 게 아니야. P를 신경 써야 Q가 나오는 거야.
음,
그럼 우리는 희망사항이 딱 이거야. Q가 최대한 요 가운데 O에 가까워 주세요.
어,
그러면 P가 이 길이가 같으니까 이 길이가 이렇게 가야겠죠. P가 이렇게 가야겠죠.
네.
그래야 Q가 당겨오겠죠.
음, 맞아요.
맞아 안 맞아? 그럼 P가 갈 수 있는 가장 오른쪽 이때 와야 이 뭐고 CD가 최소가 되는 것.
음, 아, 네.
확실하게 이해됐어?
네.
이게 조금 길었어요. 근데 어렵진 않은데 헷갈릴 수는 있었다는 것.
음,
요 길이가 최소가 돼주세요. 그럼 요 길이가 최소가 돼주세요. 요 길이가 최소가 돼주세요 라는 것은 어디가 꺼줘?
원점.
이렇게 갈수록 점점 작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짧아지고 있지? 그러면 Q가 어디로 갈수록?
오,
O에 갈수록. 그럼 O에 간다는 것은 P가 오른쪽으로 갈수록.
네.
그럼 P가 갈 수 있는 최대 오른쪽은 여기.
음, 네.
이해 갔냐? 그렇다고 Q는 원점에 오지 못해요. 왜 그런지 보여줄게. 여기가 직각이제.
네.
그럼 여기가 P가 여기 왔다 치자. 그럼 요렇게 딱 와도 요 길이가 뭐고? 이름 뭐고? 1대1대 루트 2에 의해서 반지름 좋냐 이거?
아, 네.
1이네. 요가 1이지 않습니까? 반지름이? 그럼 요가 루트 2지?
네. 음,
그러면 CP가 BC가 BC라 해야 되냐? 이 P다. 알았지?
네.
얘가 루트 2야. 그러면 PQ도 뭐가 되게끔?
루트
루트 2가 되게끔. 그러면 Q가 아무리 오른쪽 가도 여기다라는 거. 이해하셨습니까?
네.
그럼 그 상황을 그려놔야겠는데 귀찮게 하네. 그려놓읍시다. 어떤 상황인지 이해한 게 맞는지 봐, 연진아.
네.
여기가 P예요.
네.
뭐 이게 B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 다음 여기가 원점인데, 원의 중심인데 Q가 여기 왔을 때 이 거리가 뭐가 됐을 때?
네. 루트 2요.
루트 2가 됐을 때 여기가 C예요. 맞죠?
네.
그럼 그때 요 길이 왔죠?
네.
그 다음에 D는 이 길이랑 같게끔 하는 거겠죠?
네.
요 길이랑 여기랑 같게끔. 여기가 D로 잡히는 거겠죠. 그랬을 때 여기가 어디고 어디가 세타고 요가 세타겠죠.
네.
COD. 이 상황이 딱 fix된 거야. 고정된 거야. P도 Q도 D도 다 fix된 거야. 그럼 그때 코사인 세타 값 찾아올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갔냐?
네.
네. 여기 길이도 뭐인 거?
루트 2.
루트 2인 거예요. 여기 길이도 뭐인 거? 여기 길이 뭐인 거? 몰라요.
네.
네. 뭐 어떻게 찾죠? 뭐 이렇게 찾으면 되겠죠? 여기 길이가 반지름 1이잖아.
루트 2
루트 2 빼기 1이고 여기 길이는 1이니까 거지 같지만 일단 이 길이의 제곱이 찾아지네요.
1이요. 네.
CQ의 제곱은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죠.
네.
그러면 4 빼기 2 루트 2임. 암산한 거야.
네.
피타고라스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한 거예요.
네.
그럼 CQ의 제곱을 찾아왔지?
네.
CQ는 안 찾아요? 네, 안 찾아도 될 것 같아요. 너 이중적분, 이중근호 기억나냐? 한 2년 전에 안 했냐?
완전 재밌어.
어쨌든 맞아. 어쨌든 이거 왜 제곱 찾아왔어요? 어차피 여기서 난 코사인 법칙 쓰고 싶었거든. 그렇지 않냐?
네.
코사인 법칙 쓰려면 CD 길이의 제곱은 필요하지 않아?
네.
근데 CD 길이의 제곱은 CQ 길이의 제곱은으로 쓸 수 있으니까 여기에서 코사인 법칙을 사용해 코사인 세타 값을 찾아올 겁니다.
네.
이해가셨습니까?
네.
예. 그래서 CD 제곱은 CO 제곱 귀찮아. 빼기 2 곱하기 1 곱하기 1 곱하기 코사인 세타제.
네.
2 넘어갈게. 2 빼기 2 루트 2는 2 마이너스 2 코사인 세타제.
네.
코사인 세타는 루트 2 빼기 1이제. 이게 코사인 세타의 뭐다?
최소.
최대. 바보야. 대변이 짧지.
네.
대변이 짧을수록 각이 짧지, 각 작지.
네. 네.
각이 작다는 것은 코사인 값이 제일 크다는 거지.
아, 네.
이해가 안 가?
가요.
재밌다, 맞지?
네.
재밌어?
네.
이해가 안 가?
가요.
그러면 최소도 뭔가 감이 오나?
아니 또 설명하라고 나?
아니, 할 수.
아니 봐봐.
네.
최소가 되라는 것은 이건 얘가 최소가 되라는 거 필요 없어. 이거에 반대로 가면 되지 이제.
네.
어 맞아. CD가 뭐가 되는 거?
최대요.
최대가 되길 원하는 거잖아. 다시 한번 그림 볼게요.
네.
CD 길이가 뭐가 되죠?
최대요.
최대가 되죠. 그러면 CD랑 누구랑 같으니까? CQ랑 같으니까 이게 뭐가 되죠?
최대.
최대가 되죠. 최대가 되려면 어디 와야 돼?
A.
얘가 이렇게 왔을 때 이게 갔나?
네. 네.
되나?
뭘.
이게 되나? 이게 되냐고. <laughs> 자, 이 호 B를 포함하지 않은 호 A, C 위에 D가 이렇게 왔다. 근데 맞네. 내가 갑자기 생각 드는 게 이거네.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 COD가 되나? 그럼 D가 맞아 봐봐. Q가 여기 온다는 것은 있잖아. CD랑 CQ랑 같아야 되잖아.
네.
그럼 D도 여기 와야 됨. D랑 Q랑 겹쳐야 됨.
오.
안 그냐?
네.
근데 서로 다른이란 말이 있어요? D랑 Q가 서로 다른이란 말이 있나? 이거 잘 읽어야 되겠는데. 호 AB를 이등한 점이 C다. AB 위에 Q와 D가 이거 QOA 선분 OA 위의 점 Q, 그 다음 호 AC 위의 점 D 갖다 되네. 갖다 되네. 갖다 된다고 친구야. 겹쳐도 된다고. 겹치는 게 최대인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CD가 최대가 되려면 D가 어디로 와야 된다? A로 와야 된다. 그러면 그때 세타는 COD가 세타였잖아.
네.
COD 90도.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뭐? 0.
아, 갔어요.
이해 갔어 안 갔어? 세타가 예각이란 말도 아 세타 내가 잡았잖아.
네.
네, 이게 맞는 것 같은데요? 좀 허무한데? 답이 있냐? 답이 있네. 나중에 확인해 봅시다. 좀 허무하네요.
네.
이해 갔어?
네.
이거는 허술하다. 차라리 묻지 말지. 맞지?
네.
묻지를 말지. 이거는 개똥 같다고 하면 안 되겠죠. 네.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발상 자체 이거 뭐 요구하면 됐었지 맞지? 요것만 잘해가지고 잘 깔끔하게 마무리 지었으면 될 거 가지고 굳이 왜 이걸 끌고 와가지고 또 이상한 게 D랑 Q랑 겹치게 만들어가지고 맞지? 모르겠 제가 틀렸으면 또 반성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자 3번 보겠습니다. 이거는요. 그래 이거는 어떤 느낌이 나냐면 고1 고2 수1의 삼각함수 문제. 삼각함수 문제에서 어떤 삼각형입니까? 라고 묻는 문제. 사인 법칙 그래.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에서 어떤 삼각형입니까? 라는 느낌이 강했어.
네.
이거는 뭐 어떤 삼각형이냐 묻는 거는 모든 걸 변의 길이로만 나타내라 라고 얘기를 하거든 쌤이.
그럼 봐. 코사인 법칙은 쌤이 웬만하면 뭐야, 우리 알고 있는 거 b제곱은 이거 있지.
네.
이렇게만 하래 했지. 근데 외워놓으면 좋지만 저는 안 외워도 된다는 생각입니다. 근데 저는 외워져 있으니까 바로 할게요. 2ac 분의 a제곱 플러스 c제곱 빼기 2ac 코사인, 잠시만요. <laughs> a제곱 플러스 c제곱 빼기 b제곱이요. 미안합니다. 됐어요?
네.
너희가 유도할 수 있다고.
네.
할 수 있지?
네.
그 다음 2r분의 b요.
네.
그 다음 얘도 2ab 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빼기 c제곱 곱하기 2r분의 c요.
네.
그러면 딱 고1 혹은 뭐 이제 고2 그 수1 개념 문제랑 똑같아요. 양변에 2a 지우고 더 이상 약분되는 거 없으니까 양변에 c, 양변에 b 곱해주기. 그럼 분배 때리기.
네.
A제곱 b제곱 플러스 b제곱 c제곱 빼기 b 4제곱은 a제곱 c제곱 플러스 b제곱 c제곱 빼기 c 4제곱. 그러면 a 루루루루 b제곱 c제곱 날라가고.
네.
그러면 비슷한 놈들끼리 같이 묶기. B 4제곱 빼기 c 4제곱 넘기면 마이너스 a제곱 b제곱 플러스 a제곱 c제곱은 0.
네.
그러면 이거 두 개 b제곱 플러스 c제곱 b제곱 빼기 c제곱 합차. 요것도 마이너스 a제곱 묶어내면 b제곱 빼기 c제곱.
네.
그럼 이거 두 개 묶어내기 b제곱 빼기 c제곱 할 수 있으니까 넘어가는 거야. 이거 익숙하지 뭔가?
네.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 왜 아닙니다. 왜 이렇게 좋냐 했더니 걸으라고. 이등변 삼각형 아니라고 한 정말 왜 줬을까 생각했는데 여기서 다 걸러지네.
네.
그러면 결국 무슨 삼각형이구나. 그렇게 말하면 틀린다고 했지. <laughs> 우리는 상관없지만.
네.
그래. A가 B변인 직각삼각형.
네.
그럼 우리는 자, 이거는 또 내신에서 있잖아. 만약 내신 내가 문제를 푼다, 서술형 문제 푼다. 이렇게 푼 순간 틀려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small a, small b, small c가 뭔데 설명 안 하고 틀린다고. 설명 내 우리끼리 하는 거잖아. 우리끼리 암묵적인 룰인 거야. 알겠어? 무조건 약속이 아니라고. 근데 이거는 뭐 무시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요거 A가 B변이니까 각 A가 90도. 여기를 B라 할까요? 여기를 C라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게 끝이지?
네.
위에 힌트 다 쓴 거고 B변의 길이가 10이라고 준 거구나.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됐나요?
네.
그 다음 또 읽어보면 AB 위에 P가 있답니다. 그리고 삼각형 APC, 그 다음에 삼각형 BPC. 아, 오케이 오케이. 보조선 끝.
네.
여기에서의 각각의 외접원이 있대. 외접원 나왔으면 또 사인 법칙 생각하겠지.
네.
그런데 먼저 삼각형 APC는 너무 만만해요.
네.
무슨 삼각형이니까?
직각삼각형.
그러면 우리는 뭐를 변수로 잡을까? 가 바로 솔직히 T 나온다고.
PC 길이요.
네.
왜요? 얘가 외접원의 지름이니까. 사인 법칙이고 나발이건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이 지름이니까.
네.
외접원의 지름이니까. 그럼 어차피 얘도 필요하다며. 그럼 S1은 얘를 P라고 설정함에 따라서 넓이 자체가 파이 R 제곱 2분의 P의 제곱으로 설정할 수 있으니까 얘를 변수로 잡는 거 먼저 도전해볼 만한 거 맞죠?
네.
이렇게 잡고 시작합니다. 그러면 정말 희망사항은 이 삼각형 PBC의 외접원의 반지름도 P로 설정되길 바랍니다. 이 문자 P로 맞죠?
네.
그래서 여기에서는 직각삼각형이 아니고 둔각, 뭐 일반 삼각형이기 때문에 사인 법칙을 한번 써봅시다. 여기를 세타로 두고 말입니다.
네.
여기 세타로 두겠다는 생각이 좀 드는 거 맞아?
네.
아니야? 나만 그러? 왜? P를 이용해 먹겠다고.
아, 네.
인간아.
아, 네.
그러면 사인 세타분의 뭐는 P는 2 large R1이라고 해줄까?
P.
R2 해줄게 그냥. R2.
네.
됐냐?
네.
그래서 R2는 2 사인 세타 분의 P고 어차피 반지름을 넓이를 찾는 게 목적이니까 S2는 4 사인 제곱 세타 분의 P 제곱 파이죠.
네. 아, 네.
이거의 비를 쓸 수 있겠다. 아, 그럼 이거를 각각 구한 걸 여기 대입해도 되죠?
네.
근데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S1 대 S2는 몇 대 몇이다? 알려줘야 되나?
아니요.
내항의 곱이 9 S2가 되려면 맞지?
아, 네.
그래서 이렇게 비를 잡고요. 요 자리에 빨리 약분 때리려고 하는 거야 나는.
아, 네.
이렇게 약분 때리려고 하는 거야.
네.
그럼 S1 대 S2를 정리하면 4분의 1 대 4 사인 제곱 세타 분의 1이 되고 얘는 사인 제곱 세타 대 1로 바꿀 수 있는 거 아니야?
네. 아, 네.
어때 이해가?
네.
그게 9 대 16. 그러면 사인 제곱 세타는 16분의 9. 여기까지 오는 과정은 너희가 알아서 자유롭게 하시면 됩니다. 이걸 대입해서 정리하든 뭘 하든 흐름만 좀 따라와라.
네.
그러면 사인 세타는 뭐다? 풀만 안 붙어도 되냐?
네.
세타가 뭐야? 세타 뭐였지? 아 이거 있죠.
삼각형이니까.
직각삼각형의 내각이었으니까 제 1사분면 각이죠.
네.
다 해줘. 끝났나? 끝났나? 제발 끝났나? 다 했나? <laughs> 사인 세타 찾았지?
네.
끝났네? 아 맞네, 끝났네. 요렇게 사인 세타 요렇게 큰 삼각형에서 이용해 먹을 수 있겠지?
네.
그래서 10분의 AC가 사인 세타인데 4분의 3. 그래서 AC는 암산이 안 돼요. 2분의 15인가요?
네.
이거 2분의 15요. 굳이 굳이 또 이거 묶고 앉아있죠. 맞죠?
네.
요거는 피타고라스 루트에 100 빼기 4분의 225.
네.
이건 4분의 400 175인가요?
네.
네.
네, 이렇게 되고요. 2분의 저건 25 곱하기 몇이게? <laughs> 7 아니에요?
25 곱하기
맞는 것 같은데요.
5루트 7 맞아요?
네.
Yes.